안녕하세요. 네, 치유식탁 마리아입니다. 오늘 주말이죠. 어디로 움직이셨나요? 네. 저는 오늘 남편하고 시장 보고 남편이 이렇게 구워준 고기랑 같이 밥을 먹고, 예, 잠깐 그 틈 사이에 지금 여러분을 만나러 왔거든요. 오늘도 나를 치유하는 생각 루이스 헤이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를 하다 보면 전해줘야 할 말이 꼭 그렇지 않아야 되는 말들이 있는데, 주는 어떤 편이신가요? 삼각관계 구도에 있다면 나도 알고 그도 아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꼭지점이 있는 사람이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 나는 C에게 어떤 말을 전해줄 수 있나요? 그 상태를 부정적인 좋지 않은 말은 전해야 되나? 어떡하지? 했을 때 제 경험으로는 부정적인 말을 전하고 나면 그다지 제 기분도 좋지 않더라고요. 어떠신가요? 네. 유쾌하지 않아요. 내가 굳이 이걸 왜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루이스 헤이 님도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세요 라고 하셨어요. 혹시라도 남에 대해서 좋지 않은 이야기를 듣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도 말고 그에게도 전하지도 말고, 반대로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 모두에게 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나쁜 소문이나 험담들을 퍼뜨린다는 거는 결코 어떻게 해요? 내 에너지를 깎아먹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것 또한 관계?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당신은 어떠신가요? 그냥 다 그냥 말을 안 해버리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좋은 거 나쁜 거 가리지 않고 그냥 이야기를 다 하시는 편이신가요? 어느 쪽이신지 한번 이제는 조금 좋은 이야기는 퍼뜨리고 좋지 않은 이야기는 걸러서 하시는 습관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111페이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사람들을 배려하며 깊이 생각해 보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고양시키고 영감을 주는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에 무척 행복합니다. 세상은 주는 대로 되돌려 받는 곳임을 알기에 나는 말을 할 때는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바꿔서 보면 나한테 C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했던 사람은 다른 사람한테도 나에 대한 이야기를 결코 좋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저 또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한 번 더 보게 되죠. 그 사람에 대해서. 그래서 정말 정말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사람에 대해서 얼마나 깊은 마음을 갖고 있는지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루이스 헤이님께서 이런 확언을 주십니다. 나의 의사 표현을 분명히 하고 내 뜻을 잘 전달합니다. 나는 의사 표현을 분명하게 하고 내 뜻을 잘 전달합니다. 분명히 좋은 말인지 그렇지 않은 말인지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좋지 않은 말을 굳이 앉아서 듣고 있어야 할 이유는 없다는 거죠. 상대방이 그런 패턴으로 계속 이야기를 한다면 중지시킬 수 있는 당신의 의사표현을 분명히 하시라는 거죠. 쉽진 않겠지만, 네, 이것 또한 필요한 부분이니까 꼭 지켜 나아가시는 당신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소문과 험담에 대한 확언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 읊어드렸던 부분의 확언을 메모하셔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도 치유의 식탁 마리아가 전해드렸습니다. 네, 내일 또 만나뵙도록 할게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